<laughs> 이 사람들 도움이 많이 필요하네.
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도록.
터지나? 아, 아,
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. 실수로 공격을 줘가지고.
아, 오케이.
오십일억.
칠십, 칠십억?
근데 내 백이 아니야.
와. 거기다 백 좀 치려. 너는 기습이야.
나 타격의 대가야.
아니면 네가 그 네가 헤드 어택 할래? 내가 백 어택 할게.
카운터도 뺏겼어. 여기는 백도 아니야, 씨발.
아, 빠져야 돼요.
<laughs>
아, 방금 빠졌다고 방금. 방, 아! 진짜 억까 뭐야. 줄게. 아, 미안해요.
십일.
확인. 이 내가 안 부숴도 어차피 저 아덴에 미친 사람들이 부숴줌.
저 이미 저 이미 다 저 이미 다 부숨. 예, 저희 저 이미 다 함.
그래서 일곱 시 쪽 하고 남은 잔반이나 나는 부숴주면 되는.
아, 진짜 참았다, 진짜 이거는.
<laughs>
아, 나 진짜, 진짜 죽을까 말까 고민했다.
같은 같은 곳.
이게 그 인간 실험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?
네.
부럽다.
<laughs>
<laughs> 나도 먹을 줄 아는데. 육십육억.
아유, 확대 뭐야? 아, 나한테 왜 그래?
분위기가 그냥 이 기믹을 좋아함.
이나 아까 똥도 나 내가 해. 이것도 내가 해. 뭐임?
그 뭐였어?
원격 let's go.
그리 뭐예요?
보쌤이, 보쌤이 버프 안 줬음.
아,
그럴 리가 없잖아, 준이야.
내 원기옥이랑 굴림보 끝난 다음에 저달 줬음. <laughs>
사실 음식 떨어진 게 지금 봐가지고 만화가 딸려요.
아크.
준이 매투 실패했는데.
그렇게.
그래, 그러게 그 좀 더 좀 더 그거 했어야지.
좀 더 세게 말했어야.
어,
그 저 저 뭐냐 매크로를 좀 더 강한 매크로를 했어야 돼.
좀 더 강한 어 매크로를 넣었어요.
강한 매크로를.
아, 도대체 얼마나 더 강한 매크로를 써야 하는 거지? 욕을 쓸 순 없잖아. <laughs>
그거 할까요? 안녕하세요. 하면서 시작하면서
안녕하세요. 여러, 여러분의 여러분의 가호로 만들어지는 원기옥 지금 당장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는 그거.
어쩌고 저쩌고.
아니 할 수 있으면서 안 했네 그러면?
너무 악질이잖아. 근데 그런 거는
준이는 악질이잖아.
버프 안 주면은 포션 먹고 회구 먹음. 어우, 야.
발동도.
와, 여기 구슬이 떨어져 있어. 또 잡기야? 이번엔 안 잡힌다 이놈.
원몰.
아, 건방진 거. 아, 뭐요?
백이십 줄이에요 이분. 한 번 타. 다른 곳을 먹어.
왜? 아이, 백은 좀 위험해. 진짜 이 사람 나보다 뒤에 있었음. 아,
일, 일 위, 이 아래.
여기.
이 아래잖아.
어, 이 아래. 아니, 나 순간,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항상 일이라서.
아!
어, 여기다.
냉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차단해야 한다. 음, 유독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 게
스킬 아끼고.
여섯 시 십구.
음흠.
여기다 입에 넣어. 잠깐만, 도, 도쌤이 왔어 여기.
왜냐면 그게 제 건지 아닌지 몰라. 한번 확인차.
칠십칠억.
아, 노클이 덕이다.
오.
그냥 십이 초, 십 초.
아,
그, 그건 아니야.
아, 여기 밑에 성냥구슬 있었는데.
견제 니은.
그렇긴 해. 준이가 안 먹긴 했어 그것도 근데.
성공구슬 아직 있는데? 야, 먹어버리기.
그러면 준, 그럼, 그럼 준이 때문이네요?
어,
먹지 않은 죄네?
어, 저가를 해.
어!
어?
어?
어허.
하나기. 제가 저가가 좀 약해요.
<laughs>
특히 이 건물에서.
음, 연타일게.
오십삼억. 임구를 입에 넣어. 아, 잠깐만, 일부러 잡, 아, 잠깐만, 잡힌 게 아니구나.
아, 이거구나.
일부, 일부러 잡혀서 청연각 만들고 끝낼까 고민했거든?
아하.
삼, 사, 십이.
사람이, 여기 사람이 꼈어요. 아야야야야야.
내가 미리 무거운 깼어.
<laughs> 그러네, 빠르네.
야씨, 기대도 가지마.
이게 맞지? 아,
힘고 드셨잖아.
일이 많이 느리긴 한데.
그러게. 막 레벨에 비해서 그렇게 안 센데, 주니어.
일이 좀 많이 느리긴 하던데. 음.
우리가 요새 근데 이 건물 버스 많이 타서 그런지.
그런가? 너무 버스에 익숙해져서 그런 거구나. 오케이, 그럴 수 있지.
주니어, 힘이 좀 적당히 해. 얘가 자꾸 길이 걸어가니까 안 나오잖아.
오. 하지만, <laughs> 하지만 항상 타겟이 나인걸.
맞다, 준이야.
예.
너, 너, 너 덕분에 다 모았다.
당했나.
누가 태시에서 가, 갖고 놀던 아이, 아이 덕분에.
아니 스킬 없어서 순순순 받고 있었는데. 음.
오, 나이스.
아, 맞다. 우리 문양이구나.
나이스가 아니구나. 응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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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반대로.
<laughs> 왔는데.
아니, 이거 맞네. 아니, 맞, 맞, 맞네. 우리, 우리 평도 하, 하던 거 아니야?
어, 우리 평소 하던 건데?
문양이?
왜?
응.
제가 문양을 뭐, 착각했어요.
똑같잖아.
예.
난, 시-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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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열한 시, 나 삼 번.
타자 느린데. 오케이.
아, 타자 안 치면 되지.
본인만 알고 있으면 돼.
외우면 되지.
<laughs>
저 맨날 색깔 뭔지 몰라가지고 한 번 더, 한 번 더 생각한다고요.
작전을 성공시키려면 아브렐슈드부터 처리해야겠.
공격 쓸 거야.
시작.
노크리.
아니, 너, 너 지금 하나도 못해야 돼. 야, 쿨인디.
아, 금복이 견제하는 거 봐.
아니, 저 상시하니까요? 저 너무 그래요.
잉.
띵.
대충 깔지 말아줄래?
삼, 삼, 오.
예.
자리로.
음흠.
전율하라. 장엄한 악몽의 재림에.
주변의 마법진을 없애야 아브렐슈드를 감싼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군.
하고, 흰. 파랑.
이 녀석이 왜 내 걸 먹지, 근데?
다음 보.
아,
다음 노노노노.
노, 노라. 흰 색깔.
다음 거 흰.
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. 조심해.
잠깐 숨 쉬다가 바로 섬광구슬 혼자 먹어주고. 내가 못 먹었나? 어휴, 머리 돌리지 마라 친구.
십이.
십이요.
아, 콜이다.
여기 아래 얼어있은 사람이 <laughs> 보스에 말을 해.
리카 편하네.
혼나겠는데?
<laughs> 과연? 오, 나이스. 좋네.
어, 빠른 것 봐.
원격 let's go. 아니 덕이나 진짜 그만.
십육 초! 십오 초!
아니 근데 노크리 노크리는 진짜 어.
아니, 눈 있다, 눈 있다니깐요?
아, 아 진짜 덕이냐. 맞아, 사람 어는데?
아이고.
안 오네. 안 얼었으면 됐어.
난 진짜 억울하단께요.
아, 치졸하게 그렇게까지 해야 돼?
이런 건 너고, 이 새끼야. 살짝 늦었는데?
어?
아, 다, 다행이다. 살짝 늦어가지고.
아! 잠깐만, 사람이 마구마구 <laughs> 늘어났는데.
이분들, 아브레스 누나한테 천상을 마구마구 줌.
그럴 건 아니었는데요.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. 맞으면 많이 아픕니다 이제.
냉,
아스텍이야? 아,
짭.
음.
많이 아픕니다.
많이 아픕니다. 내가 날아가면.
아홉 시?
너무 무서워, 저기 가기가.
와, 저, 저, 소리가 개 아파. 간다, 얘.
자리로.
다들 조심해라. 모든 마력이
하나,
오케이.
둘, 셋, 넷.
저 친구랑 같이 있어요, 이번에.
어?
응? 왜?
악몽이 짙어졌습니다. 더 깊은 몽환 속으로.
제가 지금까지 아들 하나도 안 먹었어요.
예?
오.
여기 먹기 좀 애매하게 했대.
궁 써야죠, 궁 써야죠.
아, 독일이 이제 아크리 넣네. 눈치 주니까 넣네. 아.
어이가 없네.
암수 던져버릴게. 그건 내 예상 밖이에요.
아, 나 그거구나.
뭐야?
선생님 더 아플 것 같아요. 아니, 나 포션 먹었는데 피가 안 날, 피가 안 차더라고.
아, 우린 그걸 맞았기 때문이죠.
그거였구나. 맞았다, 사실 방금 말한 거. 나
어, 손가락 아파. 번 더?
아, 너 이게 노클이야? 급하게 아자 다, 다 먹으려고 방금 또 먹었는데. 으아! 으아!
무슨 소리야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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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벗어날 수 없는 악몽의 질식.
나머지 그때 먹어야겠다.
절망하라. 아브레슈드, 네 더러운 악몽 부숴줌.
찐인데? 왜 이렇게 하늘 잘, 잘 쳐 진짜?
번 쿨이야.
우리 형
나이스. 저거 하러 간다. 아, 피했네.
이거 모아놔야 돼. 이제 곧 하거든.
어, 라스트.
이게 내가 아니야?
아, 하하.
지난나, 지금이다.
원격 let's go.
늦은 거 같은데 준이야?
그러게요. 아까 <laughs> 영. 영. 와, 나 에버그레이스 카드를 맞췄네.
축축 드디어 그거 마침내 <laughs> 비둘기 말이 아닌 다른 곳에서.
그러게요. 이게 여기서 나오네. 와. 아, 잔열. 이거?
이거 완전히 먹었음.
아이.
이번 주에 나랑 다르다.
오.